아, 보조장비 이것도 그래 맞아. 보조장비 내가 영웅 보조장비 없어. 그냥 사서 껴야겠어. 내가 지금 계속 사냥하는데도 난 못 먹어. 보조장비 삽니다. 보조장비 사요. 지금 매물 세 개 있습니다. 야, 네가 올린 거. 어? 네가 올린 거 이거 네가 사라.
월드 거래소에 파는 영웅 보조 무기 전부 십사 평들 겁니다.
안 그래도 어제 디코에서 얘기하는 거예요.
호황하세요.
보조무기 아직도 못 먹었냐고. 아직도 못 먹은 사람이 있냐고. 그래서 나 못 먹었잖아. 뭐 그랬더니 막 놀려. 놀리면서 거래소에 있대. 사래. 봤는데 아 너무 비싼 거야. 그래서 비싼데요? 그랬더니 그 다 저희 거예요. <laughs> 적한테 사가라고 비싸게 올렸대. 근데 거기다 대놓고 어떻게 아 저 싸게 주세요 이렇게 얘기 못하잖아. 그래서 그냥 아 그래요? 그냥 그러고 말았지. 다솜이 뭐 했어 니네?
디코 와서 싸게 갖구왕하면 줄거려.
어 바로 왔죠.
빨리 빨리 빨리.
손님 오셨습니다.
인천형님 계십니까?
아, 오셨어요?
아 그 혹시 사장님?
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습니까?
그 보조장비? 아, 아, 이거 소통이 안 되네.
아, 네, 삽니다.
여보세요?
아니, 사는 사람이 알지 파는 사람이 어떻게 한디야.
가족 디씨 좀 해드려라.
야, 제주야, 가족 디씨는 삼십 퍼센트다. 연예인 디씨. 알지?
육만 다이아네.
아, 들, 마이크 들려?
갑자기 안 들리나요? <laughs> 갑자기 안 들려요?
깔끔하게 오만 가시죠.
야, 제주야, 드려라.
예, 알겠습니다.
어머. 음. 아, 감사합니다.
감정 화이팅.
옵션이 잘 나와야 될 건데.
감정, 감정 봐야지.
감정. 감정. 뭐 나와야 제일 좋은 거지?
상적, 상적.
가리기 안 하시네. 스킬 피해.
스킬 피해.
기본 공격 피해.
어, 상적 상자 아니고요? 기본 공격이에요?
스킬 피해, 기본 공격 피해, 상저나 상적. 그 네 개 중에 붙으면 돼요.
가자.
평타가 기본 공격 피해니까.
세 개 붙으면 돼, 그 네 개 중에.
저 이거 메모장으로 가리는 거 못합니다. 할 줄 몰라요.
일단 스킬 피해가 나와야 돼.
아,
아, 어, 아, 아, 아,
아, 아, 아.
야, 어떻게 저런 게 나오냐? 좋네.
보스모, 어, 리세용인데?
사냥 사기 물품 아닙니까?
저기 사장님.
와.
아, 아, 내가, 야, 나 마이크 들려?
뭐야?
이거 반품 가능한가요?
그게 원래 싼 게 비지떡입니다.
이제 한 개 더 주시죠. 육만 다이아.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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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또냥님.
야, 저거 어디다 쓰냐?
야, 저거 어디다 쓰냐, 진짜.
리세용이.
리세, 리세.
리세용.
리세한테 쓰면 되겠네.
리세 일
아, 아, 리세 하면 되겠다, 저거.
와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뜨지?
아니 아니요 아니 아 이거 저 계정이 하나.
어? 오, 또냥님. 최고 최고. 우리 길드원들 진짜 최고 최고. 아이, 감사합니다. 바로 감사하겠습니다.
혹시 그거 아우치가 몇 개죠?
야, 지금 일 원만 떠도 근데 감사합니다고 써야 된다.
몇 개 중에 몇 개죠?
일단 스킬 스킬 피해가 나와야 되는.
스킬 피해만 나와도 쓰면 돼요 그냥.
이거보단 잘 나오겠죠 설마.
아, 미친 듯이 옵션 떠버려라 진짜. 바로 간다.
네.
고!
보조무기 하시네.
제발.
우와. 기가 막히네. 뭐 삼중잘.
뭐야? 저 뭐야?
와, 어떻게 이럴 수가.
뭐라 그래?
뭐야?
정말 어떡해.
야, 저게 진정한 리세마라네.
몸빵 안 좋다고 바로 만들어버리고.
백오십 층 가능합니다. 좀만 기다리세요.
더 키우게요.
와, 진짜 어떻게 더 한 개 떴지?
보조무기 reroll 내달라고 하죠.
아, 그니까 이거 빨리 reroll 나와야지 이거.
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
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놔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
그럼 네가 사가지고 놔둘래? <laughs> 나는 새거 살게.
삼천 다이아 삽니다.
꺼져! 만다야 꺼져! 너 이거 맹달금 시리즈 둘 다 안 되겠네 이거.
아이 형 뭐 저거리 만 다이아나 줘요.
<laughs> 진짜.
야, 근데 보조무기 부자다.
<laughs>
서버 최초 두 개가
다솜님 그냥 희귀 이옥 쓰세요. 영웅보다 좋아요.
밝으면 이제 오천 다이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아, 무슨 소리야. 진짜 왜 이렇게 나한테 고통을 주는 거야. 지금 내가 이렇게 웃고 있어서 그렇지. 어? 나 많이 슬퍼 지금. 많이 슬프다. 슈, 슈, 슈. 구독해주세요.